아, 설마 내가 치매인가? 욱신욱신 쑤시는 무릎, 관절과 두뇌 건강 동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국내 최초 꼭 시니어들에게 필요한 영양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관절과 치매 문제, 아마 대한민국 모든 부모님들의 걱정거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욱신욱신 쑤시는 무릎, 어깨나 허리의 통증 말도 못하시죠? 물건을 어디에 두었는지 자꾸 깜빡깜빡하고 말할 때 단어가 생각이 안 나서 아, 설마 내가 치매인가? 갑자기 확 겁이 나신 적 있으시죠? 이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 꼭 봐주시면 좋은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바로 호관원 데커신입니다. 보통은 관절 영양제를 집중적으로 드시는 반면 뇌에 좋은 영양제는 쉽게 접하지 못하셨을 거예요. 챙겨봤자 치매 예방에 좋은 야채라든지 보통은 이런 음식으로 드시지 두뇌 영양제까지 챙겨 드시는 경우는 드문데요. 관절과 두뇌 건강 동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국내 최초 이중 기능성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오직 호관원 데커신만이 관절과 뇌 건강까지 책임지는 영양제인데요. 많은 영양제들이 있지만 이 두뇌 건강까지 신경 쓰기는 어렵거든요. 그런데 호관원 데커신은 해냈습니다. 치매는 한번 오게 되면 고칠 수 없는 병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지금부터 예방을 해주시면 아주 좋은데요. 몸의 혈행 개선을 도와주고 염증을 억제해주고 뇌의 기억력을 감퇴시키는 효소를 억제해주기 때문에 인지 기능이라든지 뇌 기능이라든지 또한 관절 건강, 그리고 근육통, 어깨 통증, 허리 통증 등등 꼭 시니어들에게 필요한 영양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떻게 동시에 도움을 줘? 관절과 치매가 같아? 네, 큰 맥락으로는 같습니다. 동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호관원 데커신의 원료를 이해하면요. 관절 건강, 치매 예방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호관원 데커신만의 원료, 그게 뭘까요? 바로 호관원 데커신이라는 상품명에 있는 데커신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데커신은 참당귀라는 식물의 뿌리에서 나오는 강력한 염증 억제 성분인데요. 식약처는 참당귀 속 데커신만 그 기능을 인정하고 있을 정도로 참당귀엔 일반 당귀보다 430배가 높은 엄청난 양을 지니고 있습니다. 데커신의 효능을 크게 나누자면요. 피를 맑게 해서 혈액순환을 도와주는데요. 나쁜 혈을 없애주는 효능이 있어서 염증을 줄인 데 도움을 주고요. 신경세포를 보호하기 때문에 뇌세포의 사멸을 억제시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참당귀만의 데커신의 효능은 특히 관절염이나 치매 증상 개선에 효과를 보실 수 있는데요. 실제로 데커신이 뇌 기능을 좋아지게 만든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우리 뇌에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가 있죠. 이 해마에 손상을 주는 아세틸콜린 에스테라아제라는 효소가 있는데요. 이 효소가 많거나 활성화가 되면 계속 기억력을 손상시키기 때문에 알츠하이머와 같은 치매가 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데커신을 복용한 후에 이 효소의 수치가 무려 34%나 줄어들었고요. 인지 능력 또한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다는 연구 결과가 보고된 바가 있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연구 결과가 있어 그 효능은 입증되었습니다. 참당귀에서만 강력한 데커신을 뽑아낼 수 있을 정도로 희귀한 활성성 성분 참당귀 데커신과 면역력을 높여줄 수 있는 아연이 주 원료로 함유된 호관원 데커신! 정상가 24만 원이 아닌 오직 광화문몰에서만 88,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 데커신이 들어간 건강기능식품들은요, 상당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직 광화문몰 회원가로 믿을 수 없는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는데요. 관절과 치매가 걱정이시라면 꼭 호관원 데커신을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강력한 염증 억제 성분 데커신, 오직 참당귀에서만 추출할 수 있는 데커신, 호관원 데커신을 60호의 구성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정상가 24만 원이 아닌 오직 광화문몰에서만 누릴 수 있는 특가 88,000원의 선물 같은 가격, 기적 같은 가격으로 만나보시죠.